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시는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아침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의 사랑은 아름다운 이웃을 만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아름다운 이웃을 만듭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9절에서 14절입니다. 나의 계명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것이니라. 사람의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아멘. 탈무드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웃집에 가서 낫을 빌려오라고 했습니다. 아들이 이웃집에 갔다가 와서 말했습니다. 아버지, 낫을 빌려줄 수 없다고 하는데요. 거절당한 것입니다. 그런데 며칠 후에 그 이웃집 사람이 이 집에 낫을 빌리러 왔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아들아, 낫을 빌려주어라. 아들이 항의했습니다. 아버지, 저 집에서 낫을 빌려주지 않았는데 어찌하여 우리는 빌려줘야 합니까? 그때 아버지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 집에서 빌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도 빌려줄 수 없다고 말하면 그것은 복수를 심는 것이다. 그러면 다시 복수의 열매를 거둘 것이다. 또 당신은 빌려주지 않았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빌려준다라고 말하면 그것은 오만과 자만을 심는 것이다. 그러면 증오의 열매를 거두게 될 것이다. 그러나 거절당했다고 하는 것을 다 잊어버리고 아무 상관없이 그에게 낫이 필요하니 빌려주어야 하겠다고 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심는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예수님은 지금 우리를 부르시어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충만하게 채우시고 예수님께 받은 그 사랑을 예수님을 대신하여 이웃에게 나누어 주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용서와 치료와 돌봄을 받은 사람들이요, 이젠 예수님께 받은 사랑으로 이웃을 용서하고 축복하는 사람으로 세움을 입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만이 세상을 치료하고 구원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풍성히 받은 사람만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축복하고 섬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며 축복할 때 성령님께서 거기 임하여 사랑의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는 기적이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새 계명을 주신 예수님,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채우시고 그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는 주님이 제자가 되게 하소서. 나를 위해 고난의 십자가를 지고 그 보혈로 우리를 씻으시고 구원하신 주님, 오늘 나도 예수님께 받은 그 사랑으로 이웃을 용서하고 축복하고 섬기게 하소서. 오늘도 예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는 기적의 날이 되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는 참 제자가 된다. 오늘 나도 예수님과 함께 고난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용서하고 축복하고 섬긴다. 오늘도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존중하며 이웃의 필요를 채워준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 은혜를 받으러 모인 성도들 주 크신 뜻 깨닫게 하옵소서. 내 고통의 멍에를 다 벗게 되니 날 구속하신 이름 찬양하리. 주 우리를 곁에서 인도하시니 그 거룩한 나라가 이루어지네. 천마귀와 싸워서 늘 승리하니 큰 영광 주께 돌려 찬양하리. 주 우리의 방패와 창검 되시니 나 승리의 주님을 따릅니다. 큰 환난을 당할 때 늘 도우시니 승전가 높이 불러 찬양하리. 아멘.